We had our ups and downs, baby. Sometimes we were tight and sometimes oceans apart. Gotta learn just how to move on without you. Move on without you. We had our on and offs, baby. Sometimes we were tight and sometimes everything but.
귀엽다. 귀여워.
Gotta learn just how to forget about you.
스파이더맨.
Forget about you.
이거 세 개 파? 응.
When you call me up and sound so sweet, there's nothing to blame.
거기서는 몇 개 샀어요?
그거, 그거 다른 데.
But when you don't pick up for days on end, I see my mistake. I'm out of patience. Come out and say it, that it's over now, so I can stop chasing.
근데 얘네들 이게 이렇게 하면은 계속 공중분리 생겨요. 귀엽다.
We had our good and bad, baby. Sometimes we were smooth and sometimes out of control.
어이,
귀엽다.
Gotta learn just how to be fine without you.
이게 화분이 젖어 있어가지고
Be fine without you.
방금 씻어온 거라 가지고.
When you call me up and sound so sweet, there's nothing to blame.
이거 한번
But when you don't pick up for days on end, I see my mistake.
뷰티. 오,
I'm out of patience.
예쁘죠?
진짜, 진짜 예뻐. 완전 노천.
Come out and say it, that it's over now, so I can
잎이 하나도 무늬, 무늬 바보가 없어요. 다 예뻐요.
응.
stop chasing.
얘, 얘는 그대로 분갈이 해야 돼.
왜요?
어?
왜요?
<clears throat> 얘는 이제 저기 뭐야, 흙 털면은 잘 타요.
이거 뷰티요?
응. 안 탈 수도 있는데 뿌리가 안 좋으면은 탈 수도 있어요. 얘 뿌리가 꽉 차나 보다.
We had our ups and downs, baby.
엄청 빼기가 어렵다. 와.
와.
Sometimes we were tight, and sometimes oceans apart.
와.
와.
Gotta learn just how to
<laughs> 대박.
<laughs> 대박.
move without you. Move on without you.
얘 이 화분도 크지는 않다잉.
응. 딱 좋은데요?
딱, 아니 근데 얘는 그, 그 저기 뭐야, 뷰티는 한꺼번에 너무 업그레이드 하면은 안 좋아요.
대박이다, 진짜.
얘는 정면이 어디요? 도대체?
정면.
아, 얘 봉 하나 줄래요? 봉 태워야 될 것 같아요, 이제.
큰 봉 줄까요?
예. 대박이야. 뿌리가 왜 이래? 됐다. 이쁘다.
카스 바리는 어때요?
아?
카스 바리.
거, 어, 그, 그거 뿌리 괜찮아요? 그 뿌리 크기가 괜찮아요?
아, 그, 안 보여요.
아? 뿌리, 뿌리 좀 맞아야 되는데.
아, 뿌리가 맞아야 되는구나. 얘는 너무 클까요, 그러면 얘는?
어. 어, 커요, 커요. 얘한테는 너무 커요.
음, 이쁘다, 이거.
한번 찾아봐요. 와, 나 픽, 애기 픽업하고 올게요.
네네.
어이.
머위도 예쁠 것 같은데, 머위.
그러면 머위 갖고 와요. 머위 좀 심어줄래요?
네네.
머위 쉬우니까.
네. 오늘 머위 두 개나 심었네.
응. 머위 이쁜데.
소금이랑 머위랑 너무 예쁜 것 같아요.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
음, 맞아요.
이것도 예쁘다.
이쁘다.
대박. 얘도 물 한번 줄까요?
아니요. 타요. 내일 줘도 돼요.
아,
슝?
물 주면 타는 거, 타요? 분갈이하고 얘는?
어, 뿌리 조금 그 저기 뭐지 놀래가지고 이제 기본에 기본 그 흙에 수분 완전 없는 거 아니라서 내일 줘도 될 것 같아요. 주고 바람 쐬줘야 돼요. 뷰티가 예민해서.
이쁜데 예민하네. 아, 진짜 대박이다. 헉, 너무 예쁘다, 진짜.
음, 그죠?
와, 대박.
우리 집 뷰티 진짜 뷰티하다.
진짜 이 제일 작은 잎도 무늬가 예뻐요.
응.
이분이 이거 하나로 키운, 키운 거래요.
대박이다. 근데 진짜 잘 키워, 촘촘하게.
응.
저희 집 애들은 비실비실해서 이 마디가 엄청 길거든요.
긴 거는 번식하기가 쉬워요. 얘는 이제 번식하기가 어려워. 얘는.
그냥 이대로 너무 예뻐요.
응, 그러니까 얘는 그냥 이대로 키워야지 뭐. 이쁘다.
대박이다.
응.
저희가 더 나을까요?
얘 더 나은 것 같아요. 모양이.
음.
얘 한번 씹어, 심어주세요.
이거 흙 그냥 그대로 쓸까요, 얘도?
응, 얘는 심은 지 얼마 안 돼요.
음.
얘는 화원에 있는 거 뽑, 뽑아가지고 갖고 온 거예요. 화원에 땅에 심어져 있어가지고 거기서 이제 갖고 와서 심은 거예요.
아,
이제 뿌리 많이 내렸어요.
예쁘다. 응.
응. 짠! 어때요?
예뻐요, 예뻐요.
그죠?
네.
와, 딱 어울리다. 이거 심어주세요.
네.
나 이만 갈게요.
네. <laughs>
얘는 계속 하엽져가지고. 아니, 계속 아니지만. 백? 뿌리 많다.
알코올 받을까요?
응, 솜 하나 주세요. 얘 자를 만한 그런 어쩌고 아니, 아닌데. 얘 얼마 주고 사는지 알아요?
얼마예요?
얘?
도리야끼 아니에요?
응, 도라야기. 얘 예전에 마켓에서 육십만 원 주고 사온 거예요.
와!
<laughs> 팔기에 애매해가지고 집으로 가져, 가져가는데 이제 집에서 식물 잘 안 보게 되니까 그냥 갖고 왔는데.
충격. 아, 근데 요즘, 요즘 이십만 원도 안 할 것 같은데.
그러니까. 그래서 잘라야 돼요. 잘라가지고 어쩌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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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번식해야지.
자를 수, 자를 수 있어요, 지금?
지금 일부러 조금 깊이 심어가지고 얘 뿌리 받은 거거든요. 위에?
음.
여기? 하엽, 여기 밑에 하엽 더 지면은 이제 조금 더, 더 어려워서 다 하엽 지기 전에 얼른 후다다 해야지 뭐.
이거 어디를 잘라야 되지?
이거?
필로덴드론보다 자르기가 힘든 것 같아요. 이게 딱 보이는 게 아니라서.
이거 일단 공중뿌리 좀 미리 받아놔야 돼요. 얘, 얘네들.
음.
바디가 짧아요, 얘는.
그니까요.
응.
자르기 너무 힘들 것 같아요.
얘네 자르다가 끊어줘야 돼요. 아니면은 다른 잎이 상해요. 근데, 근데 이제 얘네들은 진짜 뿌리 잘, 잘 내리는 것 같아요.
음.
얘 어떤 사람, 이게 사람마다 달라요. 어떤 사람이 이제 자르는 그 면이 깨끗해야 된다고 생각하는데, 근데 그러다가 이제 다른 잎이 그냥 싹 이렇게.
아, 이러다가 똑 끊어지는 경우도 있죠. 완전.
응?
오.
딴 됐다.
오, 성공.
성공. 얘, 얘는 이제 옆에서 나올 거예요. 여기 나, 야, 위에 꽃대기 얘를 잘랐으니까 옆에서 나올 거예요.
눈, 눈이 안, 근데 보기가 힘들 것 같아요. 눈이 어디 있는지.
눈? 눈?
음, 새, 새순 나오는 자리 어렵.
어, 괜찮아요. 그 정도 뭐.
아,
이건, 이거는 뿌리 금방, 금방 나와요. 그래도 이 정도라도.
음,
근데 이제 다음 잎이 나올 때는 엄청 느려요. 이제 한참 걸려요.
이거 부러진 건가?
에?
부러진 건가?
아니에요. 뿌리, 뿌리, 부러진 거 아니고 이제 이거 화분, 응, 화분 맞춰서 내려간다고.
화분 모양으로.
어, 여기 눈자리 있다.
뿌리 진짜 많다.
여기.
음,
욕심이 더 많으면은 한 번 더 치는 거예요. 욕심이 이, 있어.
한번 부려볼까? <laughs> 욕심 한번 부려.
<laughs> 욕심이 있어. 어디 가지?
솜이요, 솜?
응.
아, 솜.
응.
욕심 내야지.
저번에 럭셔리 안스 이제 눈자리 나와가지고 저기 팔았는데. 와, 진짜 대박이야.
뭐?
이거 생산이에요, 생산.
<laughs>
원래 유통만 해야 되는데 지금 생산하고 있는 거예요.
이야.
와, 얘는 하엽 줄 거예요. 지금 떼도 돼, 사실. 떼 뗄까요?
아깝다. 근데 이거라도 광합성 하지 않아요?
해요, 하기는. 근데 이제 가게에서 보기가 안 좋지 뭐.
요거, 요거죠, 요거.
어, 그거예요.
여기서 잎이.
그거 거기서 나와요. 얘는 여기서 다시 심어도 되겠다.
음.
아닌가? 크기가 괜찮은데? 아니다.
얘는,
아니다. 맞아. 여기다 그냥 심, 심는 게 낫겠어요. 얘는.
얘는, 예.
얘? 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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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 작은 거.
이거요? 이거요?
네. 그거 두 개, 아, 아니다. 그거 하나 더 큰 거 있어야겠다.
이걸로 돼요?
얘는 좀 더 큰 거. 얘는 이거. 세라믹스 없어요, 이제.
와.
일도 없어요, 일도.
그러니까 <clears throat> 얘네들 어떻게 해야 되냐면은 얘, 얘 한 어쩌고 얼마에 팔고 얘 팔고 얘가 그냥 내가 키워야 돼요.
그래도 본전, 그래도 본전 안 될 것 같아.
반려 벌려 본전 안 돼. 그냥 내 반려식물이라고 생각하고 그게 마음 편해요. 아니 그 그렇게 써가지고 자기 식물 이렇게 집에서 키우는 사람도 많은데 뭐
음, 키운다 생각.
괜찮아요. 다른 사람 그 백 사잖아요. 가방.
음.
다행히 나 거기에다가 돈 안 써요.
얘는 얼마나 돼야 나올까요? 한, 한 달.
얘 뿌리 뿌리 괜찮아서 에? 얘 왜 받침이 없었을까? 얘는 그냥 그냥 이렇게
받침 여기 있어요.
아 그 그 저기 뭐지? 망 망 안 깔았네? 희한하네.
어?
망 안 깔았는데 왜?
아, 망.
응. 그 제일 작은 거 한번 어쩌고.
또 떨어졌네.
얘는 좀 걸려요. 얘는 더 눈자리 안 보여서 쟤보다 짜 빠를 거예요. 아니 얘 얘가 얘보다 빠를 거예요 아마.
음.
응. Thank you. 재미있지 않아요? 하나 잘라볼래요?
아니요.
<laughs> 아니요?
이상한 데 자를 것 같아요.
재밌는데? 재밌긴 한데 얘네들한테 잔인한 거, 자, 잔인한 거지 뭐.
근데 식물은 키울 때보다 번식할 때가 제일 재밌는 것 같아요.
응, 응, 맞아요.
근데 잘랐는데 이렇게 덮어도 돼요? 상관없어요.
안 돼요. 저기 공기 어쩌고 그거 그걸로 뿌려 그 저기 뭐야?
음, 음, 예, 예.
이에이 어 그거
이거 위에서 물 줘도 돼요?
네, 물 줘도 돼요. 안스리움 심자마자 물 줘도 되긴 하는데 이제 무늬 옐로우 이런 거는 안 돼요.
그럼 놔둘까요? 음, 음.
심자마자 물 주면 안 돼요.
타요.
타요, 타. 우리 오늘 심은 거. 짜잔. 이거 마켓 마켓 거기 옐로우 몬스테라 저기 무늬 잘 나와서 다행이다. 마켓 추천 식물.